아, 속이 너무 아파요. 자, 지금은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그 호텔이랑 여기 빅씨가 되게 가깝거든요. 여기가 저기 시골에서도 좀 잘 터져요, 인터넷이. 디텍은 잘 안 터지더라고. 근데 원래 여기 저기 리사가 모델이었는데 남자 모델은 안 바뀌었는데 여자 모델은 에이아이로 바뀌었네요. 와. 오케이, เสร็จแล้วครับ? 어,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어. 아, 인터넷 한 달 저기 무제한인데 저기 싸다 싸. 이백오십 바트. 이때까지 그래도 이제 건너왔던 곳 중에서는 확실히 태국이 이런 물가는 제일 싸네요. 음, สองร้อยครับ? 예. ขอบคุณครับ. 자, 여기 저기 뭐 다양한 음식들이 있긴 한데, 아, 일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오카우 먹겠습니다. 카오카우는 그 어디 가서 먹어도 뭐 맛은 비슷하거든요. 맛있어, 맛있어. 일단 어제 여기 와서 또 친구 제 가게도 좀 둘러보고, 어, 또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고 술도 좀 많이 <laughs> 마시고 재밌게 했었는데, 또 한국 음식을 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아, 저기도 팔긴 팔지만, 어, 그래도 이제 제가 예전에 그 해줬던 정확하게 그 기억은 안 나요. 뭔지는. 아마 제육볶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그래서 저기 제육볶음이랑 그 김밥 오늘 재료를 좀 사가지고, 김밥은 또 제가 먹고 싶어서 저 어제 밥값을 대신해서 그렇게 좀 만들어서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녁에 일단은 빨리 밥을 먹고 여기 쇼핑을 조금 가보겠습니다. 여기 또 마트, 저기 식자재 마트가 따로 있거든요. 거기까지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모든 재료를 다 샀습니다. 아, 좀 부족한 것들이 있긴 한데 가게에 있는 것들 조금 쓰고, 돼지고기는 저기 다른 마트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신선한 게 없어가지고 친구들 먹는데 좀 신선한 걸 써야죠. 아무튼 김밥 재료랑 그리고 저기 제육볶음 재료, 아, 이 정도면 저기 어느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무지하게 무겁네. 오, 별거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열심히 또 가게 또 준비하는 중이네요. สวัสดีครับ. 미, 믹서. 빙, 미, 빙, 오.
อ๋อเครื่อง ปั่น หมดให้หมดเลยไหมหรือว่าครึ่งหนึ่ง ครึ่งหนึ่งให้หมด
오케이, ให้ ให้หมด. 네. 제육볶음은 뭐 이거 간단하죠. 저기 그 고춧가루, 설탕, 간장만 있으면 뭐 기본적인 건 완성이 돼요. 그리고 이제 어, 고추장까지 조금 넣어버리면 뭐 더 이상 뭐, 뭐 간을 맞출 필요도 없어.
좀 마늘이 좀 많아 보이는데. 양념은 이제 준비가 됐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간을 백 퍼센트 안 맞을 수 있는데 일단은 저기 고기를 볶으면서 아마 저기 설탕을 조금 더 넣으면 딱 될 것 같아. 오, 그래서 คุณทำอาหาร ถูก. 와, ดีมาก ดีมาก. 또 혼자 또 이 요리를 다 하시네. 근데 그 예전보다 저 손님이 좀 많이 줄어가지고 바쁘진 않아서. ปกติ 어 저기 저기 ลูกค้าไม่เยอะใช่ไหมคะ? 아, 또 สบาย สบาย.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오늘도 요리를 하면서 어려운 교훈. 아, 저기 식재료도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비용이 어차피 우리나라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이럴 거면 어, 땀 뻘뻘 흘리지 말고 저기 에어컨 나오는 식당에서 그냥 맛있게 남이 만들어준 거 먹는 게 최고네. 아유, 더워라. 음,
ไม่มาแต่
음.
อร่อย
아, 뭐 괜찮네. 우리 어디 그 저기 소풍 갈 때 먹는 어, 그냥 저기 학교 앞에서 파는 약간 그 정도 비주얼이 나네. 어, 아. 음. 오.
หอมแก้มนี้
Good couple. <laughs> 여행하면서 흘렸던 모든 땀을 넘어서는 저기 땀을 흘리는 거예요. 아. 아니, 그 만들기 전에는 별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이 직접 만들고 보니까 와, 진짜 김밥 힘드네, 힘들어. 어, กิน กินค่ะ. 어, กิน. <laughs> กินค่ะ.
And then I will calculate how much it is.
오, 오. So ปกติ one day how much you sell in here?
One day
ปกติ ปกติ
around ten thousand.
ten thousand? 오. Not bad, right? Great.
Ten thousand is normally if normally we we sell more than ten thousand every day.
Yeah. 아.
Yeah, and ten thousand is okay.
그래도 편안하게 일하네요. 그래서 잠도 좀 자면서. <laughs> 태국은 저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야간 야외에 이렇게 장사를 해야 되는 곳은 좀 비가 많이 와서 좀 힘들겠네. 아무튼 오늘 저 김밥을 좀 만들어 봤는데 좀 김밥이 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니, 제가 마, 만든 게 맛있었다는 게 아니고 그런 저기 만드는 방식 어, 좀 흥미로웠나 봐. 아무튼 이제 그 전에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어, 자기도 이제 김밥을 이제 팔아보겠다고 막 스스로 뭔가 싸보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I try. 아, 좀 긴장되네요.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긴장되네. 자, cheers, cheers, cheers. 오, อร่อย. 아, อร่อย อร่อย. 와, 오늘은 손님 많네. 오, 오늘은 뭐 손님이 거의 뭐 꽉 찬데 이 정도면? Congratulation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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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วัสดีค่ะ. <laughs>
She come to meeting you.
아, 아, จริงเหรอคะ.
ใช่ครับ ใช่
어, พี่เมย์ พี่เมย์ เมย์ เมย์ you?
พี่เมย์ไม่อยู่
You? 어. Yeah.
What is it? Oh my god.
Uh, it's for the because I gonna come next year, so maybe next year พี่เมย์ got a baby. Yeah, พี่เมย์ 저 저 저기 저기. I gonna come next year, so maybe hope you got a baby next year. Yeah. I gonna I gonna I gonna try to buy good one, but you know the only big C.
Thank you, Oppa. Thank you so much.
아, 보면 이거 샤브샤브 집은 대박입니다, 대박. 아, 옆에 또 혼술 하시는 분도 있고 계속 저기 치우고 손님 오고 치우고 손님 오고. Shop is nowadays คนเยอะๆ 어, so if you get money, what you gonna do?
After get money เหรอ Spend money ไง
Yeah.
เป็น ไง
ว่า
Spend money?
Shopping, eating,
Eating, make up,
อืม doing eyelash,
doing good skin.
good skin, and then eat เจ Take some Botox.
아, you wanna to put Botox? 음. 자, 이거 뻐이뻐이 그 부모님을 또 뵈니까 또 생각을 못했네. 여기 만날 거를 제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자, 자, 뻐이뻐이, 하이메, and the, the 닌메, and the 썬네.
อันนี้คือ อันนี้ The gift for customer ใช่ไหม
Need แม่ son แม่
โอป้าอันนี้ the gift for customer ใช่ไหม Yes or no?
어, sorry, sorry.
Isn't it?
So cute อ่ะ
아, 어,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케오에서의 어, 삼 박 사 일 일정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너무 잘해가지고 아유, 조금 이제 조금 부럽기도 하고 이렇게 재밌게 지내는 거 보니까. 그래도 저는 또 저희 할 일을 해야 되고 어, 또이도 이제 멀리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또 어디 다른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준비를 좀 하고 어, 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동안 너무 행복해가지고 딴 데 가면 좀 심심할 것 같긴 한데.